안녕하세요. 오랜 시간 기다리셨죠? 네. 지금 가장 반가운 소식은 언제 끝날까? 네. 제가 20분, 15분에서 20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혹시 15분에서 20분이 넘어가면 카메라를 꺼주시고, 네, 더 이상 촬영은 하지 말아주세요. 자, 이제 공약을 걸었으니 15분 안에 최대한 임팩트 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소개를 하기 전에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고요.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 이제 OT입니다. 일단 저는 도승하 평가사고요. 이제 여러 가지 이력이 있지만 다 적기에는 지면이 너무 적고요. 제 이력에 관심이 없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다 줄이고 몇 개만 이렇게 썼는데 사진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예. 마스크 썼으니까 이제 실물 모르시잖아요. 예, 사진 위주로 봐주시고요. 자, 오늘 OT의 순서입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고민하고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자, 나는 비전공자다 라는 부분이 우리 시험을 처음에 접했을 때 나를 힘들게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평가사 시험은요, 철저하게 비공개적이고 배타적이고 아무도 몰라요. 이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전혀 접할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 과목을 정확하게 좀 이해를 잘 하시고 공부 방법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강의 교재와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이제 강의 교재 방식은요, 지금은 시대가 변했어요. 10년, 20년 전에 이제 고시 공부하던 분들은요, 스스로 혼자 공부하면서 연구하고 무언가 스스로 이렇게 밝혀내는 것에 좀 뿌듯함을 느꼈다면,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요, 이제 인터넷 LTE급 시대예요. 뭐 5G 뭐 그 이상 기술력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시험에 필요한 것만 딱딱 정리해서 드려야 되고, 그것을 이해해서 바로바로 연습을 하신 다음에 시험장에 가셔야 돼요. 그래야 2년 안에, 1년에서 2년 안에 승부를 볼 만한 승산이 생기는 거고요. 천천히 보시면서 한 4년 정도 느긋하게 계획하시는 분 없으시잖아요. 보통 이제 한 2년에서 길면 한 3년 정도 해볼까? 한 요 정도 생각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거기에 맞게 약간의 모험과 리스크를 감안하시면서 자료는 짧게 선택해서 집중하셔가지고 답안 쓰는 스킬, 시험이기 때문에 답안을 작성하는 스킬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추스려야 됩니다. 자, 일단 제일 중요한데요. 나는 비전공자다. 공부의 어려움이죠. 자, 실무, 이론, 법규 세 과목이 있는데요. 법규는 법 과목이기 때문에 특히나 접할 일이 없어요. 왜? 법을 잘 지키면서 사셨기 때문에 뭐 법하고 거리가 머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법을 몰라요. 몰라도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근데 법 시험을 본다고 하니 이제부터 법 공부를 해야 되니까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죠. 그래서 어려워요. 근데 여기에 이제 과거에는 대학에서 법학과가 있었기 때문에 법학을 전공하는 사람들이 좀 유리하지 않았느냐라는 말이 있지만, 로스쿨이 도입되면서 지금은 대학에서 이제 법학을 전공하시는 분이 없죠. 그러니까 거의 모든 분들이 다 법규 같은 경우는 비전공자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법규 같은 경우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 방법론이라든지 좀 공부 내용 양에 대해서 좀 많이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위주로 보시면 되는데 1차에서도 민법이 있고 감정평가 관계법규가 있습니다. 다 법과목이에요. 그런 법과목들도 처음 접하시지만 1차는 단순히 암기해서 찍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이해가 안 돼도 많이 보고 외워서 그냥 찍으면 돼요. 근데 2차는 주관식이기 때문에 1차처럼 공부해서는 안 되고요. 찍어서 맞추는 게 아니고 전체를 이해해서 원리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왜 원리가 중요한지는 두 번째 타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법규만 비전공자냐? 그렇지 않아요. 실무하고 이론도 여러분들은 다 비전공자예요. 대부분. 감정평가 실무는요, 그 어떤 과목에서도 어떤 영역에서도 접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무도 비전공자가 되시는 거고요. 감정평가 이론은 감정평가 실무에 대한 이론적 토대이기 때문에 이론 역시 비전공자가 되시는 거죠. 그러니 출발선이 동일합니다. 출발선이 동일해요. 전부 다. 여기서 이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모두가 동일한 관계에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선택해서 효율적으로 시간을 지배할 것인가. 그게 이제 핵심이고요. 법규, 실무, 이론 전부 다 비전공자시고요. 저 역시도 경제학을 전공해서 이제 법학을 계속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전공자들이 이 법규를 어떻게 접근해서 어떻게 공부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방법들을 굉장히 잘 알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시험 과목의 이해인데요. 사실 이 부분이 저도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우리 시험은요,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라고 시험명이 돼 있단 말이죠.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라고 여기 써놓고 행정법하고 개별법이라고 읽어요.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라고 해놓고 행정법이라는 문제가 자꾸 나오면서 행정법을 공부해야 된다라고 뭐 게시글들이나 정보들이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도대체 행정법이 무엇이냐라는 개념부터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행정법의 개념을 체크하고 이제 개별법의 기본적인 특성들을 잡아줘야 되는데, 행정법과 개별법의 차이는요, 개별법은 개별 목적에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개별 목적들이 있는 개별 법률들을 쫙 나열해 놓고 보니까 하나의 공통적인 특징들이 나올 거잖아요. 그 특징들을 모아서 일반 이론을 집대성해 놓은 게 행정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정법은 이론이고요. 개별법은 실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행정법의 가장 큰 특징은 공법이기 때문에 공익이거든요. 공익은 나 혼자 잘 사는 게 아니고 다 같이 잘 살자는 거예요. 그게 행정법이고, 다 같이 잘 살기 위해서는 도로도 있어야 되고 다리도 있어야 되고 복지시설도 있어야 되고 문화센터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도로법이 있는 거고요. 하천을 만들기 위해서 하천법이 있는 거고요. 청사를 만들기 위해서 그 공용재산과 관련된 어떤 시설물 설치를 위한 개별 법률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특성을 잘 아신 다음에 이제 그 내용에서 이제 이러한 모든 법들을 저희가 다 공부를 해서 여기서 나오는 일반 이론과 개별법에서 나오는 개별 목적을 비교하면서 시험 과목으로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대충 이제 요 내용의 교과서를 다 합치면은요, 이제 관련 법규, 근거 법규, 그다음 이론자료 다 해서 약 한 4,000페이지 정도 분량이 나와요. 그런데 이 중에서 실제 필요한 분량은 한 200페이지 내외 정도가 될 것이고요. 그걸 더 서브로 만드셔가지고 더 축약시켜서 가셔야 됩니다. 근데 법규는 다행인 게요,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법규기 때문에 기준이고 질서고 원칙이잖아요. 이러한 원칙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쭉 살면서 약 80년간 우리나라에서 다 정리가 돼서 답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법은 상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해가 쉬워요. 생각보다 쉬워요. 그냥 가만히 놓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다 이해가 돼요. 근데 왜 어렵냐? 이해하기 위해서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개념이 처음 보다 보니까 아직 숙지가 안 됐으니까 낯선 거죠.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쓰여 있지만 외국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토익 공부하듯이 공부하시면 차라리 마음이 편합니다. 행정법에 나오는 개념을 영어 단어라고 생각하시고요. 법에서 나오는 법 원리를 영어 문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입식 과정을 공부하시면 단답식으로 굉장히 쉽게 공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잘 갖춰주셔야 될 것이고요. 자, 그럼 이제 짧게 행정법이란 어떤 개념을 갖고 있느냐. 행정법이란 행정의 조직작용 구제에 관한 국내 공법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치중하셔야 되는 게 바로 공법이에요. 공법. 공법이라는 단어에 치중을 하시고, 그러면 행정법이 왜 공법에 집중돼서 공법이라는 단어들이 왜 나오느냐, 이 원리를 아시면 그 다음부터 이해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이 원리를 모르면 영어 단어 한 번 외우시면 그대로 까먹죠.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고 머리 휘발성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도 해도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주입을 하다 보니까 늦는 속도보다 빠져나가는 속도가 빨라서 그냥 다 리셋이 돼버리는 것이죠. 근데 이게 아까 앞서 본 것처럼 법규만의 문제가 아니고 실무 이론 법규가 모두 처음 보는 과목들이기 때문에 이것 좀 하면 이거 날아가고 저것 조금 하면 다른 거 날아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세 개를 동시에 잡는 것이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원리 원칙을 간단하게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행정법의 출발은요, 항상 왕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왕 하면은 떠오르는 거 절대 권력, 절대 권력이죠. 그러면 이 절대 권력 하에 뭘 쌓죠? 막대한 부를 쌓죠. 부를 쌓죠. 그리고 자기 친척이라든지 관련되는 사람이라든지 자기네들끼리 태생과 출생을 기준으로 해서 귀족이라는 신분을 정해가지고요. 과거에는요, 왕하고 귀족이 부를 소유하고 있죠. 왕하고 귀족만 재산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재산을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이 두 계층만, 특별 계층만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 자기들끼리 A라는 귀족하고 B라는 귀족하고 왕이 있습니다. 그러면 셋이 누가 재산을 더 많이 가질래? 서로 재물욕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귀족끼리 서로 뺏고 뺏기는 관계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뺏고 뺏기다 보면 자기들끼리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질서를 규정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법의 시초라고 보시면 돼요. 로마법 같은 경우도 로마 귀족들 사이에서 자기네들끼리의 재산권 관계를 기준으로 법이 질서가 정리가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재산권에 대한 질서니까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계신 민법 개념의 법들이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 민법전이라고 해서 이제 모든 법의 기본이 되는 법으로 이제 유명한 법이 탄생이 된 것이죠. 민법은 대체로 사인과 사인의 관계를 규명하는 법이고요. 둘이서 분쟁이 생겼을 때에는 민사소송법을 통해서 분쟁을 해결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다 잘 아시는 내용이죠. 기본 상식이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행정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행정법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떤 특성이 있냐? 자, 왕과 귀족이 부를 다 갖고 자기네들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서 법을 만들어서 엄격히 집행을 합니다. 그래서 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잖아요. 그게 귀족하고 평민하고 다르게 적용이 됐어요. 평민이 귀족의 해를 끼치거나 재산을 탐하게 되면 똑같이 갚아주지만 귀족이 평민들한테 그렇게 했을 때는 똑같이 적용되지 않는 불평등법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 일반 시민들이 이렇게는 우리 더 이상 못 살겠다 하면서 이제 혁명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시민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시민혁명의 가장 큰 필두는 절대 권력을 붕괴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절대 권력을 붕괴시키고 다 같이 잘 살자. 시민혁명의 가장 대표적인 게 프랑스 혁명이 되죠. 자, 프랑스 혁명이 1789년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이 이후에 나폴레옹이 집권을 하게 됩니다. 집권을 하면서 이 나폴레옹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나폴레옹이 이제 나폴레옹 법전을 만들면서 이제 여러 관계에 좀 평등한 관계로 다 같이 잘 살기 위한 기준들을 다 만들어 놨는데, 자, 이때 분쟁이 생깁니다. 이 분쟁을 사법기관이 재판 절차를 통해서 통제를 합니다. 근데 이 재판 절차를 통해서 통제를 하는 대상이 공법 영역과 사법 영역 모두 있어요. 사법 영역은 사인과 사인 간의 관계이고, 공법 영역은 어떤 행정기관의 행위, 행정기관의 행위에 대한 분쟁을 이 재판 절차를 통해서 사법기관이 통제하는 것이죠. 자, 근데 이 공법 영역은요, 행정기관의 행위에 대해서 통제를 하는 것이고요. 이 행정기관이 누구예요? 이게 왕이에요. 이게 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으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한 나라의 황제인데 내가 행하는 어떤 행정에 대해서 사법부가 잘됐다 잘못됐다라고 하면서 자꾸 태클을 걸면 싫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제도적으로 뜯어고치고 싶은 거죠. 그럼 어떻게 뜯어고쳐야 돼요? 두 개를 분리시켜버립니다. 두 개를 분리시켜가지고 이 천재적인 발상으로 행정재판소를 설립해요. 행정재판소를 설립했는데, 자, 이때 이 사법기관은요, 흔히 지금 우리 표현으로 하면 사법고시예요. 사법고시 출신들이 판사가 돼가지고 막 좌지우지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뽑아놨더니 내 행동을 간섭하고 방해를 하니까 그게 싫어가지고 행정재판소라는 걸 만들었고, 이 행정재판소에 사법고시를 패스한 사람들을 재판관으로 임명을 하면 내 통제에서 100% 미치는 사람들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흔히 우리나라 개념으로 치면 행시 출신의 관료들을 재판관으로 임명을 해버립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팔이 안으로 굽는 거죠. 그러니 나폴레옹은 철저하게 너희들끼리 일은 나랑 상관없으니 그냥 알아서 해. 하지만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통제하지 못하게 나 스스로가 내 행위에 대해서 통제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행정재판소가 최초로 분리가 되는 거예요. 사법재판소가 행정재판소와 이제 일반 민사와 형사로 최초로 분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돼서 이제 판례가 축적이 되는 거예요. 축적이 됩니다. 축적이 된다는 건 뭐죠? 축적이 된다는 것은 샘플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샘플이 늘어나면서 여기서 공법의 원리가 발생하는 거예요. 공법의 원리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럼 공법의 원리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자, 첫 번째는요, 왕의 절대 권력이죠. 우월성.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원리의 가장 큰 특성은 재판이 분리가 됐죠. 이 사법기관이 행하던 원리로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 행정재판소라는 특유의 절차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행정쟁송이라는 공법 원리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공법 원리가 뭐냐? 이게 행정법이 되는 거예요. 이게 행정법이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1. 이 우월성 누가 행사해요? 행정주체가. 이게 행정조직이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행정주체가 작용을 하는 것이죠. 행위를 하는 것이죠. 행위작용을 하는 것이죠. 자, 이게 작용입니다. 이게 작용. 이 작용으로 인해서 국민이 피해를 받았다라면 구제를 해줘야 되겠죠. 그게 요 쟁송을 통한 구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직과 작용과 구제에 관한 내용을 다 모아놓은 게 이제 행정에 관한 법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행정법이라고 칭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조금만 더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지고요. 이 시민혁명이 왜 났어요? 왕이 너 혼자 다 해먹으니까 우리도 좀 같이 살자라는 불만으로 인해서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네 멋대로 하지 말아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의 기준을 만들고 법대로 해야 되겠죠. 법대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직과 작용과 구제에 관한 그 나라의 안에 존재하는 모든 공익적 성격을 갖고 있는 법들을 모아서 집대성한 게 공법이 되는 것이고요. 이 법이라는 것은 하나의 기준이 되는 것이고 이 기준대로 행동을 해라 라는 것이 바로 법치주의 원칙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행정법을 공법이다, 법치주의 원칙이다, 원칙이 적용이 된다라는 표현을 써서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부분은요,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제 공법 원리를 공부해야 되는데 공법이 왜 생겼고 얘를 왜 공부해야 되는지 이제 우리가 조금 명확히 알게 된 것이죠. 과거에는 사법기관이 혼자 다 해먹었는데 이게 사법기관에서 독립된 재판소로 행정재판소로 분리가 되면서 공법 원리가 발생됐고 이 공법 원리 특유의 내용들 무엇과 비교해야 되겠어요? 여기 있는 사법과 대비해서 공법 특유의 원리와 이론들을 공부하는 게 핵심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쉽게 이해가 가셨죠? 그럼 이제 우리가 행정법이라고 해놓고 공법을 공부해야 되는데 왜 공부해야 되냐? 기존의 사법제도에서 분리된 독립된 특유의 형태로 발전됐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면 어디에 초점을 두고 공부를 해야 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대륙법하고 영미법이라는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죠? 대륙법하고 영미법. 자, 대륙법은요, 그 유럽 대륙을 뜻하는 거예요. 유럽 대륙을 뜻하기 때문에 대체로 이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가 가장 대표적이고요. 영미법은 말 그대로 영국하고 미국을 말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위로 올라가면 이제 로마법에서 만들어가지고 성문법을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양쪽 나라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먼저 대륙법을 놓고 보게 되면 로마법이 그대로 이렇게 와서 조금씩 발전이 되면서 여기는 성문법주의가 이제 원칙으로 발전이 됩니다. 그러면 성문법주의이기 때문에요. 성문이라는 것은 입법을 통한 이제 글자로 나타난 법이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입법을 통해서 나타난 법, 이 기준, 원칙, 이것을 이제 해석하고 만들어진 기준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게 판사들이 하는 일이에요. 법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게 판사들의 일인 거죠. 그럼 만약에 잘못됐다, 잘 안 맞는다라고 하면 새롭게 입법을 통해서 수정 개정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맞죠? 그러면 이 입법을 하는 근본적인 원칙이 무엇이냐? 바로 원리 원칙입니다. 원리, 학문, 이론. 이걸 우리가 법학이라고 하죠. 법학. 자, 근데 영미법은요, 이 영국에서 순회판사제도라는 게 있어요. 순회재판. 순회재판은 뭐냐면 판사들이 전국을 돌아요. 전국을 돌면서 이 지역에서 재판하고 이 지역에서 재판하고 한 번씩 각 지역을 돌면서 경험을 쌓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번 다 모여요. 다 모여가지고 야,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저쪽 지역에서는 이런 특색에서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 여기는 이런 것들이 있었어. 이렇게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 거죠. 주고받는 과정에서 재판의 어떤 관행과 선례가 중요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재판의 관행과 선례가 후행 사건을 구속하게 되는, 선행 재판을 존중해주는 그런 판례법, 관습법이 중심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판례법입니다. 판례법이 중심이에요. 근데 판례법이 중심이라고요? 그런데 영국과 미국도 지금 입법을 통해서 성문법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자, 판례에 어떤 내용이 정리가 돼서 이게 법으로 성문화되는 거예요. 성문화되는 거예요.
대륙법과 영미법의 가장 큰 차이는요, 둘 다 성문법이에요. 둘 다 이제 글로 다 있어요. 법조문이 다 조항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걸 만들 때 입법자가 그걸 만들 때, 자, 여기는요, 입법 처음부터 성문주의였고요. 여기서 판사의 기준은 만들어진 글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거를 심리 판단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법학의 원리에 비추어서 법이 입법이 되어서 성문화가 되는 것이고, 영미법에서는 판례로 인해서 축적된 관행이나 선례를 기초로 해서 그 내용이 정리가 돼서 그 내용을 입법화시켜서 성문화시키는 거예요. 구조가 다르죠. 구조가 다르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예요. 프랑스에서 독일로 갔다가 일본으로 갔다가 한국으로 왔습니다. 한국으로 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한국의 대학 교수님들이 전부 다 독일, 일본, 프랑스 이렇게 세 나라에 가서 박사학위 취득하셔가지고 대학 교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구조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요걸로 기본적인 사고방식이 다 잡혀 있으십니다. 그러니 시험 문제를 내시게 되면 이러한 법학 원리에 맞춰서 문제를 출제하시고 채점 기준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법학 원리가 무엇인지 가볍게 체크를 해가지고요. 이러한 법학 원리의 시스템만 획일적으로 쟁점이 이미 정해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50개의 쟁점이 있으면 50개의 쟁점을 법학 원리 원칙 시스템에 맞춰서 넣었다 뺐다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요? 아, 쟁점 50개가 있구나? 그러면 최소한 50개의 쟁점 주제는 체크해서 외워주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아까 4000페이지 정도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 내용을 정리하셔가지고 일목요연하게 짧게 짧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행정법이에요. 굉장히 쉽죠. 법학 원리, 법 원칙에 맞춰서 하나의 시스템을 우리가 통으로 익히셔서 시험을 보시는 게 준비하는 과정이고요. 자, 개별법 같은 경우는요, 어떤 목적이 있습니다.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효과라 그래요. 개별법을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효과, 이 법이 왜 만들어졌는지 그 목적 취지가 중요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건 개별법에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효과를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개별법을요, 요건과 효과의 프로그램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고요. 개별법의 조문을 설명할 때는요, 간단합니다. 개념 쓰시고 요건 쓰시고 효과 쓰시면 끝나요. 그러고 나서 그 효과를 내가 향유해야 되는데 향유하지 못했을 때 어떠한 권리구제를 통해서 그 이익을 향유할 수 있겠는가, 이 시스템으로 개별법은 다 통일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행정법과 개별법은요, 구조적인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먼저 그것부터 이해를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하셔야 수험 기간이 줄어드시는 거예요. 이거 구분 못한 상태에서 그냥 무작정 강의만 한번 들어봐야지 라고 하면은요, 책이 100페이지 이상 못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지금 트렌드가 자료를 얼마나 임팩트하게 줄여가지고 해야 되는가, 이게 한 2년 전까지 트렌드였고요. 지금 내가 스스로 줄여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다. 그냥 만들어진 거 어디 없을까요? 요거 찾는 게 한 2년 전부터 나왔던 또 이제 유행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올해 강의가 대부분 자료가 많이 얇아지고 있습니다. 얇아지고 있어서 자료를 얼마나 얇게 잘 축약 정리하느냐가 수험 기간의 핵심 판도가 되겠죠. 자, 세 번째인데요. 이제 강의 교재 및 방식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요, 4000페이지를 한 100페이지 분량으로 여러분들 축약을 하셔가지고 시험장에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한 동작으로 하루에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기본서는 토지보상 행정법이라 그래서 행정법의 기본 이론과 우리 개별법의 기본 법조문 내용이 망라되어 있는 이제 기본서 성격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내용을 공부하고 실제 기출에서 어떻게 이 문제들이 나왔는지를 살펴보고요. 이 일반 이론이 기출 문제에서 어떻게 출제가 되었고 일반 이론을 문제에서 답안지화 시킬 때에는 또 어떻게 연결을 시켜야 되는지 여기까지 한 동작으로 이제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듣고 나중에 한번 적응해야지가 아니고 지금 들었으니까 지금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기술까지 함께 논의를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저 뚱뚱한 책인데요. 저 책의 핵심 요약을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두 행정법 핸드북이라는 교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걸 핸드북을 또 줄여가지고 답안에 쓸 분량으로만 축약시켜 놓은 서브 노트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인데 저 두 행정법 핸드북 같은 경우는 이제 개정을 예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중에 현재 지금 이제 개정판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시중에 절판이 아마 됐을 거고요. 저 핸드북 자료를 이제 부교재로 복습 자료로 해서 이제 매주 나갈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인 내용을 풍부한 기본서로 보시고 그다음 복습하실 때는 짧게 빠르게 보시고 혹시 내가 잘 모르면 다시 두꺼운 기본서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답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서브 노트를 중심으로 해서 답안에 쓸 분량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아요. 두꺼운 책은 기본서기 때문에 양이 많습니다. 기본서의 특징은 뭐죠? 누가 봐도 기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꺼운 기본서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게 이렇게 축약이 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슬림한 자료죠. 다이어트가 된 거예요. 여기서 더 좋아합니다. 짧아졌죠. 이런 자료를 핵심적으로 선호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이것만 봐도 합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만 그래도 평가사라면 어느 정도 기본 지식 이씨 합격해야지 좀 덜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좀 봐줘야 됩니다. 자, 뭐 좀 확대한 내용인데요. 이런 내용이 이렇게 바뀌어서 복습을 하시고 실제 기출문제를 수업 때 함께 공부하면서 이런 내용 정도 쓰시면 됩니다. 이것만 외우세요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것만 주구장창 외우시면 됩니다. 외우다가 이해가 안 가면 기본서 한번 참고하시면 되는 거고요. 참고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 내용으로 기출문제를 보시는 거고요. 그리고 올해 기본 강의 때는요, 또 하나 추가해서 타 국가고시 기출문제 예제까지 다 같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풍부하게 사례 연습, 응용 연습하고 실제로 좀 실전 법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실제로 사례들이 나왔고 그 사례 어떻게 좀 접근해서 풀어야 되는지 풀이 기술도 조금 더 강화를 시키려고 합니다.
공부는 순서고요. 중요한 순서들이 쭉 있기 때문에 A, B, C, D 순서를 다 외우셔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 쟁점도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내용들은 이제 그 저희 학원 게시판에 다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진도와 혼자서 체크해서 공부할 수 있는 진도표들이 있으니까 잘 확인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개별법도 그렇고요. 자, 실제로 기본 강의만 듣고 서브 노트 잘 정리해서 주구장창 외워서 실제로 3개월 공부하고 이제 시험 보신 케이스 중에서 이제 꽈락 넘기신 분들이 이렇게 실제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왜? 법은 답이 정해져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잘 정리해서 쟁점만 체크해서 외우시면 어렵지 않게 다 갈 수 있습니다. 자, 단기간에 합격이 목표시죠? 5년, 10년 공부하시게 목적이 아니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야 되고요. 방법 선택에 한 1, 2주 정도 시간이 든다 하더라도 방법을 이제 어떠한 방법을 선택해서 공부할 것인지 좀 깊이 있게 고민을 해 주시고요. 자기가 공부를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자기 위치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간접적인 어떤 타인의 공부 방법을 좀 접해서 좀 많은 내 것으로 시행착오 없이 소화시켜서 여러분들 합격에 조금 이렇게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장시간 들으셨는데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수업 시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